이태원 할로윈 사고 희생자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애도하고 명복을 빕니다. 지금은 애도 기간이고 사건 수습과 유족들 보호, 위로가 급선무입니다마는 그 기간이 지나면 철저한 원인 규명과 그에 상응하는 책임 추궁이 불가피할 걸로 보여집니다. 어제 일일이, 일일구 신고 녹취록을 듣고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집회 외에 용산구청과 서울시, 용산경찰서와 서울경찰청이 사전에 대비하지 못했는가라는 의문이 있었습니다마는 어제 보니까 신고를 받고도 무려 네 시간 전에 신고를 받고도 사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또 열한 차례나 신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추도 기간이 끝나면 철저한 원인 조사와 상응하는 책임 추궁 그리고 그에 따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